날
뭐 하는지 한번 쓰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찍다 보면 건지겠지 뭐. 셔틀버스 타러 go go! 사람이 많은 걸까?
많이 없어, 많이 없어.
많이 없는 거였지?
나 저번에 1시간 일찍 왔는데 여기서 기다렸어.
<gasps> 진짜?
어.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 나
유튜브도 안 올릴 수도 있어. 왜냐면 어.
둘 다?
아, 너무 신나. 지금 너무 신나.
แต่ไม่ใช่วันหยุดทำไมคนแบบ
레고다, 레고. 무민, 무민. 아, 나 머리띠 좀 착용할게.
안전한 보행을 위해 절대 뛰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충돌하지 않도록
Where is my 머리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때? 아, 바닥에 처음 내렸어. 이거 보지 마.
절대 뛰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충돌하지 않도록 걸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리케인이 여긴가? 이렇게 내려가나? 기억이 안 나네. 즐다 허리케인.
아, 쓰레기, 쓰레기.
<laughs> 뭐야? 이제 어디로 가십니까?
아, 저는 피터팬에 있는
아하.
자, 농구게임 참여하시고 들어가세요.
야! 범퍼카 타자.
범퍼카? 나 허리 아파서 못 타.
아.
<laughs>
아니.
나 허리 아파.
허리 아프면 티는 탈 수 있으세요?
어머, 거기서 범퍼카는 직접적으로 부딪히잖아?
야, 안 부딪히고 해야지. 카트라이더 몰라?
일단 no no.
Why?
나 근데 피터팬 한 번도 안 타봤다?
구라 니은 니은.
<laughs> 진짜 저거 어디서 배운 거야, 진짜.
구라 니은 니은.
아, 진짜.
틱톡에서 배우지 뭐.
나 진짜 너 그거 한마디 할 때마다 입을 주종아리 한번 때려버릴 거야.
Oops, my 주둥아리.
<laughs> 아, 김밥 먹고 싶다.
아까 봤잖아.
뭐라고?
밑에는 사람이 없네.
그니까. 다들 지금 위쪽에서 노나 봐. 아,
아니, 범퍼카 왜 안 타는데.
아, 싫어.
진짜. 의의가 없네, 의의가 없어.
아, 더워.
근데 운행하는 거 맞음?
몰라.
어, 이것도 운행하네.
헉, 그렇네. 아, 힘들어. 피터팬은 그니까, 피터팬은 공사 중이야?
이래서 사람이 없나?
응. 아, 저기 범퍼카.
괜찮아. 난 티만 타면 되니까.
나도. <laughs> 티가 묘미지.
아니, 나 새끼발가락이 나갈 것 같아.
왜?
야, 등이 뜨거워. 나 핫팩 안 묻혔는데? 틱톡 찍을까?
등에 합격 붙이. 아니,
지금 사람 없을 때야. 지금 해야지.
너무 밝아. 화면 잘 안 나올 거야.
잘 나와. 어디 가지? 우리 그냥 티 가서 1바 갈래?
그럴까?
그냥 저 주변에 있을래?
그래.
다시 올라갈 순 없잖아.
맞아. 미로 찾기 같아. 볼 때마다.
어디까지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봤나? 먹으면서 썬더폴스를 타겠습니다. 썬더폴스를 타고 우린 어디로 가나요? 에? <laughs> 썬더폴스를 타고 그 다음에 T를 또 타러 갑니다. 오늘 T 몇 번 타기 목표? 5번? <laughs> 오케이, 도전!
어디 탈 거야? 페노멘디. 자, 우리 탄 거 기록해볼까?
T 4번. <laughs>
와, 근데 T 4번이어도 진짜 많이 탄 거 아니야?
그니까. 야, 많이 탔어, 어디?
배터리도 아끼네.
그니까.
자, 처음에 못 탔죠?
T!
허리케인.
아. <laughs> 그 다음 T.
그 다음에 아마존.
다음 T, T, T.
T 3번 탔어, 연속으로?
어.
구라까지 마.
진짜야. 우리 T 3번 연속. 예.
7개 탔네! 7개 타긴 탔어.
대박이다.
나 솔직히 5개 정도 탈 것 같다 생각했거든?
나도.
어, 뛰어! 뛰어! 그냥. 그냥 저 사람 뛰니까 뛰어. 어디 갔어?
네, 저희 아마존 익스프레스 앞으로 7분 뒤 18시에 마감 예정입니다.
아, 개꿀. 이렇게 왜 반대로 안.
아, 마, 쫀쫀쫀쫀쫀. 문에 자꾸 물만 많은 여기는 아마존. 퇴장. 퇴장.
뭐야.
슬프잖아.
아, 틱톡 찍을까?
아니?
왜?
한 7시 20분이나 반, 30분쯤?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에버라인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우리 걸어가야 되잖아, 거기까지.
아,
7시 10분?
아하. 그래.
여기 우리
나 나와?
니니?
어, 내가
윷놀이 재밌겠다.
아니, 그만, 제발. 머리 띵기도 귀 움직여.
코나 니니야. 와, 카피바라.
나 이런 거
기념사진?
날이 마지막이잖아.
그니까 내일 좀 이제 푹 자야지.
그니까 버스에서 자.
에버랜드 안녕. 안녕. 아, 너무 귀여워.